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오늘은 7월 11일 목요일이고요. 해상 케이블 관련 핵심주죠. LS에코에너지 지금 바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S에코에너지요. 4월 말부터 상승 이어갔습니다. 이 상승이 이어지면서 우리 가족분들도 계속해서 가슴을 설레게 했던 종목이고요. 우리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는 5월 14일 30,500원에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문자 받으셔가지고 매수가 들어갔고요. 42,000원에 매도가 들어가면서 15일 만에 38%가량의 수익률이 달성이 된 종목이에요. 엄청난 종목인데 지금 제가 이 매도 타점을 42,000원으로 잡았습니다. 잡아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조금만 더 수익 보시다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수익 보려다가 놓치고 후회하시는 분들 지금 많이 계시죠. 수익권 이탈하진 않았습니다, 아직. 하지만 큰 수익 놓치신 분들은 조금 반성해 주셔야 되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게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그 약속을 하나 드렸어요. LS 에코에너지의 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은 상승 추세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면 기관 외인들 수급도 들어오고요. 지금 시장은요, 달리는 말에서는 굳이 내릴 필요가 없는 시장입니다. 지금은 달리는 말 꼬랑지라도 잡고 같이 따라가야 되는 그런 시장이에요. LS 에코에너지 실적도 나오고 뉴스들도 나오면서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아직 상승 추세 여력 남아 있습니다. 결국에는 모든 주가 상승에는 뉴스라든지 결과물이 나와야 돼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죠. 뉴스, 실적, 수급. 실적하고 수급은 기본적으로 뒷받침이 돼야 되고요. 뉴스가 받쳐줘야지 큰 거 한 방씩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LS전선에서 미국 최대 해저 케이블 공장 1조 원을 투자해서 건설을 한다고 나왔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LS 에코에너지 호재들도 많아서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LS 에코에너지에 알맞은 대응 방법을 방송에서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오늘 방송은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고점에서 45,305원, 고점에서 지금 못 팔아가지고 지금 조금씩 지금 못 팔아가지고 살금살금 빠져 있죠. 지금 서서히 지금 내려오고 있었는데 지금 이 고점에서 지금 매도 못 하신 분들은요, 이 시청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고민들이 많으세요. 지금 3만원 라인 받쳐주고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거래가 좀 터지고 기관 매수가 들어오는데 내가 추가 매수를 해서 물량을 조금 더 늘려야 되나, 아니면 내가 지금 아직까지는 그래도 수익 중인데 여기에서 팔고 나와야 되나, 그런 고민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다 그래요. 내가 팔았는데 반등 나오면 짜증나고, 내가 사면 빠지면 이건 뭐지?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종목들 다 있으실 겁니다. 지금 이런저런 생각에 고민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절대 아닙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요, 얼마까지 상승 여력이 나오는지, 왜 기관하고 외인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지 한번 자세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매달 종목을 한 3종목에서 5종목 정도 주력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7월 주력주 3종목입니다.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제가 뭐 조선주라든지 이건 다 제외시켰습니다. 자, 7월 주력주 확인하고 영상 보시고 나서 제가 자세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7월 투자 전략으로 앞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종목, 최소 50% 이상 수익이 나올 종목을 제가 딱 세 종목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섹터입니다. 조선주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첫 번째, 반도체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재료와 대형 호재 이슈가 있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이야기로는 애플 측과의 연결고리를 이어가기 위해서 기술 협약 체결이라는 이슈가 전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16이 9월 달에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기술 협약 체결에 관한 정보들이 슬슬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7월이나 8월 초, 늦어도 8월 초에 엄청난 재료들이 나오면서 주가의 상승을 이끌어갈 종목으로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자동차 부품 섹터입니다. 자동차 부품, 세 번째는 바이오 섹터고요. 이 종목들 역시 마찬가지로 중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 현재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로 돌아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폭등 시그널까지 포착이 되어 있는 이 종목들 역시 주가 상승에 기대를 해볼 만한 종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매달 이렇게 코스맥스부터 해서 뭐 대창단조, 종목들을 이렇게 추천을 매달 두 종목, 세 종목 정도씩 해드리고 있습니다. 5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은요, 강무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강무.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 5월달 이 노란 이 구간 3,300원 가격에서 추천을 드리고요. 이후 최고가 7,210원까지 117%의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요. 저희 주주님 같은 경우에는 6,200원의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87.6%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해당 종목들 같은 경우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게 되면 수익까지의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선침의 의혹 때문에 부득이하게 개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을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지금 보이시는 010-8159-6778로 전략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종목들, 세 종목이죠. 세 종목에 관한 정보와 함께 대응 전략까지 관한 그 자료들을 보내드릴 텐데요. 이거는 무료로 받아보시는 겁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여러분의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없습니다. 늦을수록 수익은 줄어들게 되어 있고요. 지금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요. 010-8159-6778번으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빠르게 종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LS에코에너지 전력 케이블 인증을 했습니다. 미국의 전력 케이블 승인이죠. 미국 시장의 공략 속도를 낸다고 했고요. 자, LS 에코에너지는 미국 안증인증 UL로부터 지중해 전력 케이블, 이거는 태양광도 있고요. 해상 케이블도 있습니다. 안전 인증을 획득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력 케이블은 태양광 발전소, 데이터 센터. 지금 미국에서는 지금 대규모 데이터 센터, 제가 항상 강조하고 있죠. AI 반도체. 지금 전력이 부족해요. 전력이. 왜 지금 LS 전선에서도 해저 케이블 공장에 1조 원을 투자한다는 소식이 나오는지 말씀을 드리는데, 자, 그 기사 먼저 한번 보실게요. 자, LS 전선에서도 1조 원 투자해가지고 해저 케이블 공장 짓는다고 나왔습니다. 지금 미국은요, 전력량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바이든 정권에서 미는 게 태양광, 풍력이죠. 해상풍력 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원전이죠. 지금 그래서 이번에 11월 대선이 중요한 게, 자, 트럼프가 되면 이 신재생 에너지 종목들 많이 날아갈 겁니다. 바이든이 연임을 하면 태양광 해상풍력에 조금 더 박차를 가하겠죠. 미국은 지금 전력 양이 너무 높아가지고 지금 중요한 거는 변압기도 지금 모자라고 전선주가 모자라니까 우리나라 지금 변압기 전선주 관련해서 많이 상승 나오고 있죠. 지금 미국은 심각합니다. 심각해. 그래서 지금 전력이 부족해서 지금 태양광, 해상풍력, 바이든 정책주가 지금 사업 진행 자체가 안 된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코에너지도 마찬가지로 뭐 전력 케이블 안전 인증을 한 거고요. 지금 1조 원 투자를 한 거고요. LS 전선에서는 에코에너지가 지금 아시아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이거는 관세 부과한다는 거죠. 알루미늄 고율 관세 부과. 아시아에 집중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유럽 시장에도 진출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베트남을 하고 있지만 미국에도 들어갈 거고 이제 유럽에도 들어간다고 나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 LS 에코에너지는 실적도 지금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실적도 전년에 비해서 계속해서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요. 당기 순이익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당기 수익은 작년 뭐 1분기는 뭐 6억이었는데 지금 80억 나오고 2분기도 3억 나왔는데 38억 나오고 있어요. 영업이익률도 점점 증가하고 있고요. 지금 이게 뭐냐면요. LS 에코에너지는요. 앞으로 실적 부분에서 3분기, 4분기, 내년 실적은요. 2배에서 3배 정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45,300원 갔다고 해서 결코 높이 올라간 종목이 아닙니다. 지금 이 3만원 라인에서요. 지금 물량 충분히 받아줬어요. 최고가 45,000원 상승하면서 조정을 줬는데 이때는 이제 이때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잡아먹은 겁니다. 이제 추세도 지금 올리고 있는 추세죠. 돌려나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상승 흐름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세력의 이탈 흔적이 없습니다. 거래량은 빠졌어요. 거래량은 빠졌지만 이 세력들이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지금 받아주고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에서 제가 항상 강남 차트, 강남 차트 강조를 했잖아요. 지금 여기에서 물량 받아 먹고 여기에서 물량 받아 먹은 거예요. 그럼 이건 뭐다? 상승 흐름밖에 안 나온다 앞으로. 제가 그랬죠. 강남 차트에 들어오면 최소 30에서 50%는 나온다고.
또 제가 항상 강조하는 수급, 기관 외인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수급이. 또 뉴스가 나오면서 계속해서 재료 노출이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발빠른 외인들 지금 수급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기관도 들어오고 있는데 이 기관 외인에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항상 수급 현황은 확인하라고 말씀드렸죠. 조금 전에 보여드린 실적도 오케이야. 수급도 좋아. 그럼 이 종목은 뭐야? 뉴스도 터졌어. 삼박자가 맞아요. 그러면 이거는 상승 흐름이에요. 지금 뭐 약간 조정을 주고 있지만 저는 이게 45,000원이 아니고 65,000원 라인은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LS 에코 에너지는 한 방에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방에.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이 목표가랑 이런 거를 다 공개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고민들 많이 하십니다. 내가 지금 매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 수익 실현을 해야 될지 저희 가족분들도 고민이 많으신데요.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확히 시원하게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갑작스럽게 이제 수급이 몰리면서 조금 기간이 뭐 좀 길어질 수도 있고요. 또 중요한 거는 선침의 의혹 때문에 제가 정확한 타이밍은 개별 문자로밖에 안내를 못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주셔가지고요. 그냥 LS라고 적어주세요. 평단가 적어주시면 더 고맙습니다. 평단가 적어주시면 제가 정확히 평단가부터 해가지고 언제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제가 개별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기업 탐방 자료하고요. 애널리스트 자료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리포트는 많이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업 탐방이라든지 아니면 애널리스트 자료들은 보시기 힘드실 겁니다. 이 자료 싹 보내드릴 테니까 자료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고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유가 많이 없어요. 지금 LS 에코에너지 언제 치고 나갈지 모릅니다. 지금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요. 제 번호 010-8159-6778로 LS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기업 탐방 자료 및 애널리스트 증권사 분석 자료들을 지금부터 싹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기업 탐방 자료에는요, 이런 분석 내용들과 인터뷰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덴티움 1분기 실적, 최대 실적 달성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CS 인터내셔널도 분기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지금 매출하고 실적이 잘 나왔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토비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해당 기업뿐만 아니라 이런 기업 탐방 자료들은 제가 수백 개씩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기업들 종목명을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기업 탐방 자료들과 함께 이런 분석 자료, 또 분석 자료, 이건 기관 배포용입니다. 애널리스트 분석 종목들, 또 영업이익과 순이익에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묶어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이고요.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입니다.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와 기업 탐방 자료 받아보시는 분들은요, 아래 보시는 번호 있죠? 010-8159-6778로 종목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분석 자료와 기업 탐방 자료 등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하시면요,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편안하게 자료 받아보시고 잘 이용하셔가지고 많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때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